네, 안녕하세요. 시우TV의 시우입니다. 예. 네, 오늘은요, 제가 두 가지 사연을 말해드릴 건데, 첫 번째는요, 손가락을 다쳤다는 거예요. 그게 학교 수업 시간에 티볼 하다가 저는 상대편에게서 이기고 싶은 마음에 또 다른 상대편은 절 지게 만들려고 하는데 엉켜버린 거예요. 엉켜버렸어? 죄송합니다. 엉켜서 넘어졌는데 손가락이 다쳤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두 번째는 여러분들한테 표본만 설명했지 만드는 법은 안 보여줬잖아요. 예. 그래서 시우TV 첫 번째 방송에서 오늘은 첫 장수풍뎅이, 외국 장수풍뎅이로 표본을 만들 예정입니다. 예. 바로 오늘의 주인공, 짜잔! 이 오각뿔님이 표본이 되실 겁니다. 네, 엄청 귀한 장수풍뎅이. 싸요, 얘. 5,200원인가 했는데 큰 사이즈로 왔네요. 준비물은 케이스, 목공풀, 핀입니다. 참! 오늘의 주인공 오각뿔 장수풍뎅이. 오. 살아있는 거 아닙니다. 표본이에요. 외국 곤충이 우리나라 수입이 안 되니까 살아있는 거 말고 표본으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오. 연화는 이미 다 끝냈고요. 그럼 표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 열고, 자, 오각뿔님을 여기다 모시겠습니다. 자, 네. 그 다음에 중심핀이 뭐냐면요, 약간 이 장수풍뎅이가 못 움직이도록 하는 약간 보조장치 같은 겁니다. 오, 됐습니다. 그 다음엔 다리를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고정시킵니다. 그 다음에 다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조심.
이렇게 다리 중척에도 X자 모양으로 맞춥니다. 그 다음에 앞다리 있지 않습니까? 이 앞다리를 조심히 해서 이것도 X자 모양으로 해준 다음 발톱이 있지 않습니까? 발톱을 조심히 해서 이렇게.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아까 똑같습니다.
노주님, 일하시면서 좀 부담스러워요.
자, 이번에는 가운데 다리, 중다리를 해볼게요. 중다리도 왼쪽과 다름없이 못 움직이도록 해주고, 이번엔 중다리는 안 해도 됩니다. 이것도 X자 모양으로 해준 다음, 자, 이걸로 발톱을 해주면 짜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자, 중다리도 이렇게 잘 완성됐습니다. 자, 이번엔 뒷다리인데요. 여러분들 똑같이 앞다리랑 중다리처럼 이것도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다리는. 다리를 이렇게 해줘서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류는 전문직이에요. 후파스, BGC, CTL 이런 거를 하는 사람들을 고급 인력이라고 하거든요.
아유, 이 팔아내면 돈이 그게 얼마야? 이게 뭐야?
아, 옛날 장부를 좀 보고 있었어요.
네, 이렇게 뒷다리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엉덩이 부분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더 멋있게 <coughs> 죄송해요. 감기 쪽 기운이 이렇게 하면 좀 더 멋있어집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요, 여기 앞 얼굴인데요. 약간 좀 더 살아있는 것처럼 뿔을 척, 뿔을 척 이렇게 해주면 네, 완벽합니다.
못 찾았어요.
네, 완벽해요. 자, 이제 이 상태로 2주 동안 말할 거예요. 2주에 만나요.
안정적이고 믿을만하고 돈까지 팍 쏠 수 있는 그런 거는 아직 못 찾았어요.
그런 거는 이제 없지. 있어도 우리한테 안 오지. 아니 뭐 그런 거 세상에서 제일 믿을 만한 게 그래도 나란 일인데 그게 뭐 뭔지 시원하고.
아니.
아, 금고. 그럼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니? 대기업이라는 거지. 어머, 지금 몇 시야? 어머, 나 큰일 났어. 가야 돼.
예, 여러분. 새벽이 됐습니다. 새벽이 됐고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아침이 될 것입니다. 너무 졸리네요. 그럼 내일 표본이 완성되니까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조달청이구나. 아니, 뭐가
자, 여러분! 네! 방금 깼고요. 예. 방금 깼고요. 이제 표본을 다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잘 됐을까요?
우주인이랑만 다니셨는데 뭐 그 배대리님이랑 대화도 좀 많이 못 해봤고.
오, 일단 잘 된 것 같은데요?
그
일단 잘 된 것 같습니다.
주님이. 아, 두 분 특별한 사이인 건 알고 있어요. 이렇게 맨날 같이 붙어 다니는데 모를 수가 없잖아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베스트 프렌드. 그래서 오주임
과연 잘 됐을까요?
많이 아파요. 나 때문에.
지가 아, 아니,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 전 남녀 사이의 우정 믿어요. 그러니까 많이 위로해주세요, 오주임.
우정, 아니, 그런 거 진짜 아니에요. 배대리님 뭐 혹시 허언증이나 토끼병 같은 거 있으신 거 아니죠?
예?
귀 들리시는 거 맞죠? 아, 저 죄송한데요. 저 혹시 여기 수출 관련 사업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런 게 있나? 외작가로 가야 돼.
예, 잘 됐습니다.
일단 외작가.
표본이 잘 됐어요.
안녕하세요. 국제협력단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뚜껑을 씌워주면 네, 완성됐습니다. 오각불도 잘 됐어요. 잘 말랐고 제가 원하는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제 원하는 스타일로 잘 표본이 말랐습니다.
내 생긴 데가 유럽 쪽에 그러니까 이런
네, 이렇게 해서 2주 동안 말린 오각불을 봤고요. 이거랑 똑같은 작업을 했던 친구가 하나 더 있어요.
거라는 게 하다 보니까는 같기도 하고 해서 그게
아틀라스 친구인데요. 오, 얘도 잘 됐어요.
다행히.
얘도 잘 됐고요. 이렇게 해서 이 둘은 완성됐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이면 돼요.
안녕하세요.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제가 좀 바빠가지고. 아이고, 조심머리. 정석이야. 강아지고 내 구두.
시장님, 이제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모두 모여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모두 바쁘신 관계로 용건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onjour et bienvenue. Merci d'avoir pris le temps de venir jusqu'ici. Étant donné que chacun votre temps est précieux, on fera ça court. 먼저 국제협력단에서 À ma gauche, l'Organisation de la coopération internationale. 여기는 이렇게 저 멀리 아프리카에서 직접 와주셨네요.
네, 여러분 오래 기다렸습니다. 와, 오각뿔, 잠깐만, 오각뿔 맞나?
특히 이번에 국제협력단에서
어? 여러분, 헤라클레스입니다.
가능한 병원 설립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빵입니다. 사실 이거 헤라클레스를 갖다 놓은 거고요. 오각뿔은 잘 익습니다. 이거는 다 완성된 표본입니다.
이 자료를 참조해 주시면 앞에서부터 이번에 구매할
한번 얘 손에 올려볼까요?
대안 방법, 유의사항 다 나와 있습니다.
하하, 손에 올리면 이런 느낌이구나.
이번에 구매하는 제품은 저희가 모두 한 번에 아프리카로 직접 전달 예정입니다.
자, 원래 집으로 다시 쏙 들어가서
납품 일자를 꼭 좀
문의사항 있으신 분 없습니까?
표본을 다시 이렇게 하면, 네.
정석이야, 저기 어디?
마침 있는데요.